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자, 지금 제 손에 보이시는 것은 이름이 좀 이뻐요. 하늘타리입니다. 하늘타리고요. 얘는 덩굴성 식물입니다. 지금 그 전에 왔을 때 꽃이 좀 폈었는데 지금 바람 불고 비가 와서 꽃은 지고요. 지금 이제 다시 피려고 지금 이렇게 몽우리가 좀 올라왔습니다. 꽃이 하얗게 핍니다. 자, 이 하늘타리는 생긴 게 이렇게 잎이 지금 좀 뒷면이 이제 까칠까칠합니다. 뭐 앞면도 부드럽진 않아요. 생긴 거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이쪽에 지금 아주 많이 있습니다. 지금 풀하고 지금 잡초하고 또 같이 섞여서 지금 나고 있습니다. 예, 많이 있죠. 지금 보이시죠? 자, 이 하늘타리는 뭐 옛날 말로는 소갈이라고 지금은 당뇨병이라고 하죠. 그 당뇨병에 좀 좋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찾아봤거든요. 한번 들어보시게요. 당뇨병이란 혈관과 세포 사이에 인슐린의 작용을 통해 포도당이 전달되어야 하는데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해 포도당이 혈관 사이에 계속 머물러 있어서 혈액 속 당 수치가 높은 것을 뜻합니다. 당뇨병의 기준 수치는 공복, 식후 2시간 등에 따라 기준 혈당 수치가 다른데요. 공복에는 126 이상, 식후 2시간 때는 200 이상일 경우 당뇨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혈당이 지속되어 미세혈관이 손상될 경우 우선 망막에 있는 미세혈관들이 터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또한 신장 기능이 떨어지고 신경의 손상으로 인해 이상 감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당뇨병의 원인은 식습관 변화나 음주 등의 식사 양상이 당뇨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 부족 또한 당뇨의 원인이죠. 당뇨 증상은 쉽게 잘 드러나지 않는데요. 그래도 알 수 있는 증상 중에는 갈증, 심한 공복감과 식욕, 체중 감소와 의욕 저하 등이 있습니다. 당뇨병 치료 방법에는 당뇨 식이요법, 당뇨 운동요법, 당뇨 약물요법 등이 있습니다. 초기 당뇨병은 식사요법과 운동만으로도 효과적인 치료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뇨병에 좋은 음식에는 양파, 흑마늘, 오디, 검은콩, 시금치가 있으며 당뇨에 안 좋은 음식은 쌀밥, 탄산음료, 빵, 과자, 튀긴 음식 등이 안 좋다고 합니다. 좀 당뇨병도 좀 알아봤고요. 이제는 하늘타리 효능에 대해서 더 자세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이 하늘타리라고 하면 <clears throat> 좀 생소하는데 하늘 수박이라고 좀 들어보셨어요?
하늘 수박이요?
예, 이 얘를 다른 이름으로 하늘 수박이라고도 하고요.
<laughs> 아니요. 네.
어렸을 때 시골 마을에 그 담벼락 있죠. 무지하게 타고 올라가는 애가 얘예요.
근데 이 하늘타리는요, 과루, 과루, 갈루, 또 오과, 큰 새박, 자주꽃 하늘수박이라고 하고 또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하늘수박이라고도 합니다. 이 하늘타리는요, 쥐참외과의 덩이 뿌리가 비대하고요. 또 고구마처럼 굵어지고 관상용이나 공업용, 식용, 약용을 한답니다. 이 뿌리가 고구마처럼 굉장히 굵대요.
아, 그래요? 그러면 이거 한번 이따 보여줄 수 있어요?
네. 노력은 해보겠는데 지금 여기가 땅이 돌입니다. 돌밭이에요.
아, 돌이군요.
네.
그래도 한번 이따가 한번 심은 써보세요, 한번.
예, 한번 해보기나. 네.
예.
이 뿌리, 덩이 뿌리를요, 관루근 또는 왕가근이라고 하고요. 이 뿌리를 소갈증이나 배농에 사용한답니다. 또 이 하늘타리는 열매가 열리거든요. 이 열매는 가루실 아니면 토가실이라고 해서 해수나 소갈, 황달, 변비, 소염에 사용을 하고요. 열매 안에 또 씨가 있겠죠. 그 씨를 또 따로 사용을 합니다. 이 씨를 갈루인 아니면 토가인이라 해서 약재로 사용하는데요. 이 씨도 해수나 변비, 종기에 사용을 한답니다. 또 우리가 좀 전에 열매가 열린다고 했잖아요. 제가 이 열매 껍질도 또 따로 사용을 한답니다.
네. 얘는 뭐 벌 게 없네요.
네, 이 열매 껍질도 해수나 소갈, 지혈, 변비에 사용을 한답니다. 이 열매는 씨를 제거한 후에 말려서 쓰고요. 과육은 화장품의 원료로도 쓰고 뿌리는 그 뿌리의 녹말은 식용을 한답니다. 대단한 적이죠.
뭐 얘는 벌 게 하나도 없고 다 약이에요.
네, 네.
네.
이 하늘타리의 약효 부위는요, 그러니까 이 위에 나와 있는 이 지상부 덩굴은 아닙니다. 뿌리하고 과육입니다. 그러니 열매겠죠.
예. 얘는 쓸모없는 거예요. 저는
예, 얘 아니죠. 걔가 있어야지 열매가 열리겠죠.
그러죠. 얘는 이리 필요하겠죠, 다.
예, 그렇죠.
예. 꽃이 피고 또 그래야지 열매가 열리니까.
그렇죠.
이제 꽃이 여기.
열매가 우리 그 박 있죠.
예. 네, 예.
예, 이 또 좀 박과의 여러 해살이 덩굴풀이에요. 그러니까 열매가 박 비스꾸름하게 열려요.
보고 싶네요.
네.
열매 한번.
이 하늘타리의 채취 기간은요, 10월에서 11월에 채취를 해서요, 날것 또는 햇볕에 말려 쓰시면 됩니다. 하늘타리의 성질은요, 서늘하고 달고 또 쓰고 쉬며 독은 없다고 합니다. 한 번 사용량은요, 뿌리는 6에서 10g 정도이고요. 생과육은 18g 정도, 아니면 말린 과일은 12에서 15g 정도이고요.
과일이요?
예, 과일.
그러면 열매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바깥에 생긴 거?
네, 열매, 예.
네, 예.
열매라고 가르쳐 드릴게요.
네.
헷갈리신 것.
네.
예. 그리고 약으로 쓸 때는 탕으로 하거나 아니면 환제, 산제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요. 술을 담가서도 쓰고, 복용 중에는 생강, 쇠무릎, 패모, 모란을 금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늘타리를 드실 때는 생강이나 쇠무릎, 패모, 모란은 드시면 안 되는 거예요. 또 이 하늘타리는 해롭지는 않으나 치유되는 대로 중단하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또 하늘타리의 흥미로운 사실은요, 이 꽃에서 꽃이 지금 피려고 하는데요.
여기 있어요. 예.
예, 그게 활짝 피면 하얀 꽃이 넓적하니 피어요. 얍실얍실 해갖고 좀 저번에 피었는데 물에 씻겨갔어요. 꽃이 엄청 여리여리 하거든요. 근데 이 꽃에서 탈모 억제제를 추출해내는 연구를 했답니다. 꽃도 쓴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곧 있으면 꽃에 대한 연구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또한 민간에서는요, 하늘타리를 하늘에서 내린 약초라고 하기도 하고요. 열매의 모양이 수박을 닮아서 하늘수박이라고도 부른답니다.
열매가 다음 달이나 이제 다다음 달 좀 나올 것 같은데 그때 한번 열매를 보러 한번 직접 또 여기로 와야 되겠습니다.
예, 열매나 꽃을 보여드리면, 꽃을 보면 그 나이 좀 드신 분들은 아, 얘가 걔야 하고 아실 거예요. 저도 꽃을 보고 알았거든요.
예. 잎사귀는 뭐 이런 잎사귀가 많이 있으니까
예, 좀 흔하게 비슷한 것이 많습니다.
꽃이 이렇습니다. 예.
네, 또 하늘타리를 한방에서는 뿌리를 갈루근, 씨를 갈루인이라고 한다고 제가 가르쳐 드렸죠. 또 열매의 껍질은요, 기침약과 체효약으로 또 해열제로도 사용하고요. 뿌리는 그 식용하거나 피부병에 사용한답니다. 이따가 고구마 같은 덩뿌리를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한번 주워 먹고 싶네요. <laughs> 자, 예.
네, 네, 이 하늘타리는 주로 소화기와 호흡기 질환을 다스리고요, 조갈증을 해소한다고 합니다. 관련 질병으로는요, 각혈이나 간 기능 회복이 있고요, 강장보호, 거담이나 결핵, 또 농열리, 늑막염, 당뇨병, 방광습열, 변비, 빈혈 이런 거에 좋고요. 산욕열이나 산후 빈혈 또 이런 거에도 좋다고 합니다. 소화불량에도 좋고, 암으로는요, 식도암이나 자궁암에 좋다고 합니다. 식도암 좀 생소하죠?
식도암, 그러죠. 예.
네, 좀 걸린 사람은 별로 못 들어본 것 같아요, 저도.
식도암에 걸려가지고 뭐 그런 사람들이 호수되고 이게 뭐
아, 그 이암 아니에요?
식도니까 식도도 먹는데 좀 지장이 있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래, 그렇군요.
그러니까
또 야뇨증에도 좋고요. 이 야뇨증은 밤에 오줌 저리는 게, 예, 월경불순에도 좋고 자양강장에도 좋고요.
예, 계속 오줌 싸러 다니는 거. 예.
화상에도 좋다고 합니다.
네.
네, 또 그 피부 미용, 거칠어진 피부를 고운 살결로 바꿔준다고 하니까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열매나 씨나 이런 건 효능이 많이 있는데요. 아까 제가 그 하늘타리의 이 지상 부위는 약으로 안 쓴다 했는데 제가 착각을 했어요.
네.
다른 거하고.
그래요.
이 잎하고 줄기도 약으로 쓴답니다.
그래요. 여기 어쩐지 예사롭지 않았어.
예. <clears throat> 네.
예, 예.
<laughs> 이 줄기하고 잎을 관루 경엽이라고 하는데요. 이 줄기와 잎의 효능은요, 그 열중상서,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열로 인해 눈이 누렇게 되고요, 여름철에 더위로 나타나는 증상을 치료한답니다.
여름철에 쓰는 거군요. 눈에 뭐 이렇게 눈에 뭐가 뭐.
네. 그러니까 열로 인해서 더위 먹어갖거나 아니면 열이 많이 나갖고 눈이 누렇게 되는 증상 있죠. 황달같이.
네, 예.
그런 증상을 치료한다고 합니다.
아, 줄기, 여기 잎하고 줄기가요? 예.
예, 그거 말고는 딱히 없는 것 같고요.
네.
그 하늘타리를 그 전체적인 효능을 가르쳐 드릴게요.
네.
자, 첫 번째로는요, 당뇨 개선을 한답니다. 이 하늘타리의 당뇨 개선 효과는 한국민족문화대백과에도 기록이 되어 있답니다. 뿌리는 혈당 조절을 하는데 도움을 주어서요, 당뇨병 예방 및 개선에 도움이 된답니다. 또 갈증이 심할 때나 혈당 수치가 높고 수척해지는 증상 등의 개선에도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여기 당뇨에 걸리면 갈증이 증상 중에서 다 갈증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요. 예.
그렇군요. 하늘타리 뿌리에 껍질을 벗긴 다음에 햇볕에 말려서 즙이나 환, 분말로 만들어서 당뇨병 치료제로도 많이 사용한답니다.
아, 당뇨병에가 좋군요. 예.
예, 또 호흡기 건강에도 좋은데요. 이 하늘타리는 기관지 건강에 도움이 된답니다. 하늘타리의 열매 부분에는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이 사포닌은 도라지에도 풍부하게 많이 있잖아요. 그 도라지가 기관지에 좋은 거 알죠?
네. 그러지요. 예.
네.
더덕도 그러고 인삼도 다 사포닌 성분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열매에, 뿌리가 아닌 열매에 사포닌이 많이 있답니다.
열매예요.
예. 그래서 이도 도라지처럼 굉장히 호흡기나 기관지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아, 네.
네. 또 변비 해소를 한답니다. 이 하늘타리의 씨앗이요, 대장과 소장, 위장을 튼튼하게 해준답니다. 또 이뇨작용과 배변작용을 도와줘서요, 장기능 개선에 도움이 되고요, 숙변 제거에도 좋고 이로 인해 변비 예방 및 개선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그리고 옛날부터 민간에서 그 변비가 왔을 때 약재로 많이 사용했다고 합니다. 또 혈액순환에도 좋은데요. 하늘타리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데도 도움이 많이 된답니다. 어혈 제거에 도움이 되고 타박상으로 인한 멍에도 효과가 좋고요. 토혈 증세나 항문에서 피가 나오는 증세도 개선에 도움이 된답니다. 또 혈액순환이 잘 되어서 수족냉증에도 도움이 되고요. 협심증이나 고지혈증 아시죠? 우리
예, 고지혈증 다시 한번 찾아봐야 잘 잊어버렸어요.
그쵸. 고지혈증.
제가 한번 나중에 고지혈증을 원인하고 왜 나타나는지 한번 찾아서 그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혈관 그 질환에 좋으니까 협심증, 고지혈증, 동맥경화, 이렇게 혈관 질환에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또 여성 건강에 좋아요. 하늘타리는 여성분들한테 특히 좋다고 합니다. 그 여성분들의 월경불순이나 생리통 증상을 개선해 주고요. 유방 종양이나 유선염의 효과가 좋고요. 자궁 건강을 증진시키고요. 또 자궁 경부암에도 도움이 되고 자궁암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자들이 드셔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늘타리가 아주 쓰임새가 많네요.
네. 네, 그리고 면역력을 강화시킨다고 합니다. 이 보통 지방은 무조건 나쁘다고 알고 있는데 무조건 지방이 없으면 그 우리 몸의 면역력이 빠르게 약화된다고 합니다. 지방이 없으면.
그래도 고기도 좀 먹고 살아야 한다는 그 말이 옛날, 예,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너무 많아도 좋지만. 예. 포화지방의 경우 체내에 축적되는 비율이 비교적 높은 편이라서요. <coughs> 불포화 지방산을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요. 하늘타리의 씨앗이 약 26%가 지방류로 되어 있고요. 그 중에 포화지방산이 30%, 불포화 지방산이 66.5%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불포화 지방산을 섭취해야 된다는데.
네, 그걸 섭취해야지 몸이 좋다니까.
네. 그래서 하늘타리는 면역력 강화에 엄청나게 도움이 되는 음식이라고 할 수도 있답니다.
네, 그렇군요.
또 폐 질환에도 좋다고 합니다.
예.
아까 기관지에 좋다고 하면 당연히 폐도 좋았겠죠.
네.
네. 그래서요, 그 사포닌 성분이 아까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가래를 삭히는 데 도움을 주고요. 열담이나 조담으로 인한 기침, 기관지염, 마른 기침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마른 기침하면 그런 천식 이런 거에도 좀 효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향균작용, 진통작용도 하고요. 고름이나 종기 등에도 효능이 좋고요. 통증 완화에도 도움이 됐고 진통 효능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아무리 좋아도 섭취할 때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이 하늘타리는 <coughs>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요. 몸이 차가운 분들이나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 있죠.
네.
예, 이런 분들은 과하게 섭취하시면 설사나 복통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요. 임신 중인 분들은 자궁을 수축시키는 작용을 해서 유산의 위험이 있으니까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네, 그분들은 드시면 안 되겠습니다.
네.
예.
굉장히 많은 효능이 있는데 제가 길어질까봐 좀 패스 패스 했습니다.
하늘타리가 저는 예, 너무 많네요.
네, 이게 왜 패스 패스 했냐면 뿌리를 한번 보여드려 볼까 하고 패스 패스를 했어요.
뿌리가 제일 효능이 많죠. 아니, 보니까 씨앗도 많은 것 같은데요?
씨앗도 많고 열매도 많고 한데 뿌리가 주로 좀 효능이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옛날에 이 하늘타리 뿌리는요, 구황작물로도 예, 그 고구마 같은 덩이가 있다고 하니까, 네, 네, 줄기를 한번 찾아봅다.
배도 채울 수 있다는, 배도 채울 수 있겠네요. 생긴 게 좀 궁금하네요. 이거 하늘타리. 근데 지금 채취 기간이 얘가 지금 아니잖아요. 지금 다음 주, 이게
예, 이쪽은 꽃이 피려고 하니까 저쪽에 뚝 떨어진 것이 하나 있거든요.
예. 네, 한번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 돼야지 열매가 좀, 완전 지금 형태가 좀 있을란가 모르겠습니다. 한번 보시게요.
엄청 많으니까요. 그럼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여기도 잡초는 다름없어요. 엄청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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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오, 완전 동굴입니다.
네, 이것도 덩굴성 식물이라서
우와, 왜 다 연결돼 있니, 니네들?
하나가 지금 이렇게 긴답니다.
아닙니다.
이거 여기를
자, 엄청 깁니다.
<laughs> 엄청 길어요.
어우, 씨, 말도 못해요. 오, 찾았습니다.
아, 그래요? 한번 저쪽 가보겠습니다.
네, 요, 좀 봐보세요.
오,
이게 지금 원 줄기예요.
네. 아, 주기가 크네요, 이게 진짜.
여기도, 예, 땅에 이제 다가가니까 크나 봐요. 예, 내가 고구마 뿌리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오, 돌. 예.
아, 여기 시멘트입니다.
여기 어떻게 시멘트에서 흙이 모여가지고 이게 또 났을까요? 또 되게 신기하네요.
그래, 엄청나게 생명력이 좋다는 거죠.
예.
어, 끊어졌어요.
끝냈어요.
아이고.
이건가 봐요.
아니, 더 커야 되는데 지금 끊어져서 올라왔습니다.
아, 그리고 아직 안 컸겠죠.
네, 아직 멀었습니다. 이제 채취 시기가 되면 그때 다시 보여드릴게요.
예. 더 커지겠죠.
향을 한번 맡아보세요.
먹어야죠. 또 주워 먹어요.
아니, 먹지는 마세요.
왜요? 응? 아, 아까 지금 사포닌?
사포니.
예, 그거 가지고 그 인삼 냄새가 좀 진하게 나요. 인삼 도라지 냄새가 납니다.
오, 도라지 냄새가 나는데?
예, 진하게 납니다. 네, 도라지, 그 산도라지 있잖아요.
네, 봐보세요.
예.
하얗게 보이죠, 여기.
네, 예.
아직 덜 여물었습니다.
아직 지금은 채취할 때가 안 됐어요.
네, 다시 심어줘야겠죠. 다 뜯어놓고 심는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
네. 아, 여기 너무 잡초 많으니까, 이거 엄청 잡초같이 있으니까, 여기서는.
네.
아, 냄새가 아주 도라지, 거의 산도라지하고 흡사합니다.
자,
예, 사포닌 성분이 많은가 봐요.
열매야 맺히도록 해라.
자, 이상 하늘타리 효능에 대해 알아봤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건강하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